볼게. 어, 자, 그림과 같이 얘들아 길이가 십이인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는데 이 반원에서 호 비씨, 호의 길이를 알려줬네? 그러면서 얘들아 지금 얘가 뭐 어쩌고저쩌고 씨에이치 제곱. 응. 일단 니네 이런 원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니네 이대로 눈으로 보고 못 구하지? 그치? 보조선 그어줘야 돼. 보조선 니네 뭐 그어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뭐 그어줘야 될 것 같아요, 보조선을? 일단 에이씨 긋지 않을까? 그 다음 십이 이렇게 긋지 않겠어? 왜? 뭐 쓰려고? 에이비가 지름이래요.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잖아. 일단 이거 무조건 쓸 것 같고. 그 다음에 원의 중점이 그럼 여기 어딘가 있겠네? 그치? 일단 원의 중점 알면 원의 중점이랑 원 위에 있는 점과 무조건 긋고 봐야 돼. 반드시 이렇게. 이렇게 그어야 돼. 이렇게 얘들아 긋는 게 너무 당연한데 이 문제가 진짜 그래도 삼 점짜리지. 친절하게 알려준 호의 길이 알려줬어. 이거 왜 알려준지 알아? 보조선 안 긋는 친구들도 그으라고. 안 그으면 이 문제 못 풀잖아, 호의 길이를. 그치? 그러니까 이게 만약 보조선을 못 긋는 친구들도 그을 수 있어. 호의 길이를 이용해 먹으려고. 근데 나 이렇게 호의 길이를 안 줬어도 무조건 보조선 그으세요. 이 정도는 그어야 내가 문제 풀 때 식들이 나와. 알겠지? 일단 얘들 반지름이 얘 지금 육이니 육? 그러면? 여기도 육이고. 그러면 지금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네? 이등변 삼각형? 어. 자, 그러면서 여기도 육이고. 자, 그러면서 호의 길이 여기 사 파이라고 했으니까 반지름도 알겠다. 중심각 구합시다. L은? R세타죠? L은 R세타. 그치? 호의 길이. 사 파이는 R이 얼마예요? 육 곱하기 세타. 따라 세타가 얼마야? 삼분의 이 파이. 오케이. 여기 지금 중심각이 삼분의 이 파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 각은 얼마 할까? 둘이 더해서 파이여야 되지 않아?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가 육십 분법으로 몇 도니? 육십 도야. 꼭지각이 육십 도인 이등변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지? 정삼각형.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씨에이치 길이는 정삼각형의 높이 물어보는 건 똑같네? 정삼각형 높이 구하는 공식이 뭐죠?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이게 선분 씨에이치 길이야. 삼 루트 삼. 씨에이치 제곱 구할 수 있지? 십이 번. 자, 또 나왔네. 원이 또 나왔어요. 원 나오면 얘들아 보조선 니네 잊지 말고 그어줘야 돼, 무조건. 자, 일단 어, 에스원이 뭐냐면 부채꼴 오에이비. 오에이비 넓이는 다 구할 수 있죠? 그죠? 오에이비 넓이는 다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반원의 넓이가 에스투일 거래. 둘 다 넓이 구해야겠네? 어, 일단 얘들아 오에이비 넓이 구하고 가자. 반지름이랑 중심각 다 알고 있는데 못 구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 자, 얘들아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공식이 뭐였지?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분의 일 알엘 둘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이 얼마야? 십육, 세타 얼마예요? 육분의 파이. 그러면 이거 약분을 해주면 삼분의 사 파이. 이게 일단 부채꼴의 넓이 끝. 그치? 나 이제 반원. 반원에 지금 반지름만 구하면 돼. 반원의 넓이를 알려면, 그죠? 자, 일단 반원에 지금 에이피가 지름인 거니까 여기 어딘가 이렇게 중심이 있었겠지. 일단 선생님 보조선 뭐 그으라고? 응? 보조선 뭐 그으라고 했어? 원 나오면. 방금 얘기했는데? 원주각. 지름에다 원주각도 쓰고 또! 또 뭐 얘기했어? 원의 중심에서요. 원 위에 있는 점과 반드시 연결해야 돼요. 원 위에 있는 점이 지금 대놓고 안 줬어. 대신 접하게 줬잖아. 접점. 접점까지 그어야 돼. 이렇게. 그어야 되는데? 원의 중점에 접점까지 그으면 여기 몇 도? 무조건 구십 도인데? 원의 중심부터 접점까지는 항상 구십 도예요. 원방 풀어봤잖아. 그치? 근데 여기 반지름 R이라고 할게. 여기도 R. 구십 도? 삼십 도네? 여기 몇 도? 육십 도, 삼분의 파이. 니네 구십 도, 삼십 도, 육십 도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 알아요? 어, 삼십 도의 대변이 R이네? 구십 도의 대변은 얼마여야 돼? 이 알 아니니 얘들아? 일 대 이 대 루트 삼. 삼십 도의 대변이 일, 구십 도의 대변이 이, 육십 도의 대변이 루트 삼. 육십 도랑 구십 도 헷갈리면 안 돼요. 구십 도가 더 크잖아. 루트 삼이 커, 이가 커? 이가 크지? 그치? 그래서 일 대 이 대 루트 삼일 때 구십 도의 대변이 이가 되는 거고 육십 도의 대변이 루트 삼이 되는 거야. 이거 연습해야 돼요. 알겠지? 음. 근데 얘들아 오에이 길이랑 오비 길이랑 똑같잖아. 반지름이니까. 결국 삼 알이 얼만 거야? 사인 거야, 사. 그럼 R은 삼분의 사. 반지름이 삼분의 사인 반원 넓이 구할 수 있죠? 계산 안 할게요. 에스 원, 에스 투 빼세요. 십삼 번. 자, 이거는 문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죠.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오에이의 길이랑 오비의 길이랑 둘 다 일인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꼭지각이 세타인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했고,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고 오에이랑 만나는 점 중에서 뭐 P 뭐 이런 거 막 원 위에 있는 점과 연결한 거 반지름들 똑같습니다. 이거 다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에이비의 중점, 이게 원의 중점이 되겠네. 지름의 중점이니까. 그러면서 부채꼴 넓이를 S세타. 자, 이것부터 일단은 좀 뭔가 이상해. 뭐가 이상하냐면 일단 길이들을 안 주고 S세타라는 건 이게 지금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된다는 소리 아니야? 그치? 괄호 안에 세타라는 게 있다는 건 문자가 세타로 표현된다는 소린 거야. 맞죠? 어, 이 S세타를 구하는 과정이래. 그럼 애들 이게 내가 일단 무슨 말인지 모르고 길이들이 많이 없으니까 밑에 한번 보기를 보자. 자, 밑에 보기 보면 뭐라고 나와있냐면 가나다의 알맞은 식을 F세타, G세타, H세타로 표현한다고 했어. 뭐에 관한 식이라는 거야?
세타에 관한 식이라는 거야. 그럼 난 지금 뭐 해야 되냐면 아까 잠깐 했던 거. 모든 길이를 삼각함수로 바꿔봐야지. 각을 이용해서. 알겠죠? 어, 자, 그 연습을 지금 다시 볼게요. 그럼 문제를. 자, 이 문제를 지금 얘들아 길이를 내가 삼각함수로 바꿔야 돼. 그치? 그래야 풀 수 있어요. 다 세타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일단 문제 처음에 읽어보면 나한테 뭐 구하라고 했냐면 엠에이, 반지름인데? 엠에이 길이를 구하래요. 근데 엠에이 길이는 엠피 길이랑 같고 엠큐 길이랑 같고 엠비 길이랑 다 똑같죠? 반지름은 달라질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구할 건데 구할 만한 게 없거든. 그리고 분명히 내가 아까 전에 삼각함수로 길이를 바꾸려면 직각삼각형 때 쓸 수 있다고 했거든. 왜냐면 삼각비를 이용한 거라서. 그래서요, 직각삼각형 만들게요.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치? 괜히 준 거 아닐 거 아니야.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뭐 있지? 이등변 삼각형 특징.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또 하나 더 있는데. 그거 얘기하면 되는데.
수직 이등분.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성질이지, 성질. 두 밑각의 크기가 같고 꼭지각의 이등분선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아이고, 너무 높아. 요렇게 수직 이등분한다. 이렇게. 어, 왜 내가 꼭지각의 이등분선이라고 선생님 표현했잖아. 이거 원래 세타에서 얼마가 되는 거야?
이번에
이분의 세타가 되는 거야. 나 그 여기 길이 좋은 거 같은데? 길이가 얼마 이등변 삼각형이었어?
일.
일. 그럼 나 이제 여기 길이 표현할 수 있겠네. 그쵸? 일단 얘는 빗변이 이분의 세타를 어떻게 했어? 싹 피해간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빗변이 이분의 세타를 싹 피해갔으니까 뭐라고 쓸 거야? 사인 이분의 세타. 이게 가야. 아니면 여기 각을 구한 다음에 끼고 돌았다 해서 코사인으로 해도 돼. 근데 어차피 각 변환하면 똑같이 나와요. 이게 제일 깔끔한 거야. 이게 가. 이해했어요? 빗변이 세, 각을 싹 피해갔으니까. 그치? 그 다음에 나는 뭐야? 어, 지금 오에이엠, 오에이엠. 여기 각, 여기 각이 지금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래. 맞지? 왜냐면 이 각이랑 요 각이랑 더하면 몇 도여야 돼? 구십 도. 근데 구십 도에서 뺐으니까 여기 각은 얼마일 수밖에 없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일 수밖에 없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지금 얘가 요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치? 둘 다 반지름으로. 그러니까 이 각도 이 각이랑 똑같네?
그쵸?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알려준 게 요 각, 요 각이 세타래. 왜냐면 얘들아 지금 내가 이거 지금 두 배 한 다음에 파이에서 빼면은 한 각 나오잖아. 이거 두 배 하면 얼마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지? 그지? 파이에서 파이 마이너스 세타 빼면 세타만 남잖아. 그래서 여기가 세타라는 걸 얘가 알려줬어. 안 알려줬구나. 세타야. 어, 이건 이게 나구나. 어, 문제에서는 요것만 알려줬구나. 요것만. 삼각형의 세 각인데 이등변 삼각형인 거니까 밑각 크기를 파이에 둘이 더한 다음 파이에서 빼면 됩니다. 어, 나는 파이야, 파이. 아, 세타야, 세타. 미안해, 세타. 그러고 나서 비엠큐. 비엠큐가 뭔지 구하려고 했는데 나랑 빈칸이 똑같네? 그 말은 비엠큐도 세타라는 거지. 여기 세타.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리고 문제에서 진짜 물어보는 건 뭐냐면 요 부채꼴. 요 넓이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나 반지름 구했겠다. 중심각만 알면 되겠네? 여기 딱 나와 있는 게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 가. 내가 구한 게 반지름이니까 여기 알제곱 가제곱. 그치? 그 다음에 얘는 중심각이지, 중심각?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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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지금 세타랑 세타 둘이 더한 걸 파이에서 빼면 되지 않겠어? 얼마야? 세타 더하기 세타가 얼마야? 파이에서 이 세타 빼면 얼마니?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 아니니? 이게 다야. 그래서 가나 다가 다 세타에 관한 식으로 표현된 거잖아. 그 다음 함수값은 세타에다가 대입하는 거야. x 대신에 세타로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돼. 이해됐어? 에프엑스, F세타, G세타, H세타. 각각 대입해서 구하세요. 마지막 답까지. 응. 십육 번. 자, 요거 볼게. 자, 일단 이거 좀 그림 그릴까, 이거는? 그림을 그리면은 A랑 B가 있고 로그 X 만나는 두 점. 어, A, B를 지름을 하는 원. 일단 그럼 이 지름을 하는 원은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일일 거야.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일. A, B. 그 다음에 얘들아, 로그 함수를 그릴 거야. 그치? 근데 이 로그 함수는 지금 A가 일보다 크다며. 그럼 증가 아니에요? 그죠? 그럼 얘가 증가면은 이쪽에 못 그리잖아. 여기서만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두 점 중에서 B가 아닌 점. 그러니까 B랑도 만나나 봐. 그럼 그림, 그림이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생겨야 되지 않겠어? 이런 식으로? 여기가 얼마가 여기가? 이게 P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얘가 지금 Y는 로그 에이엑스고. 얘다 원방도 써주자. 원방은 어떻게 생겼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인 원방인 거고. 그러면서 나한테 지금 P점이랑 그 다음 또 알려준 게 뭐냐면 에이피의 길이. 요게 지금 길이가 루트 삼일 때 A 루트 삼이 얼마냐고 했으니까 교점이랑 에이피 선분 길이 씁시다. 알려준 거 두 개 다 쓰면 되잖아. P의 좌표를 내가 이렇게 쓸게. 뭐 할까? 뭐 그냥 x라고, 그냥 x, 로그 A x라고 할게.
얘가 지금 원방에 대입해도 성립해야 될 거 아니야. 같이 지나는 점이니까. 그럼 대입하면요. x제곱에 플러스 로그 a의 x의 제곱이 일이라는 식 하나. 그치? 그 다음에다 선분 에이피의 길이 두 점 사이 거리 공식도 쓸게요. 이게 거리가 지금 루트 삼이라며. 그럼 얘가 지금 두 점 사이 거리 쓸 건데 루트 씌우지 말자. 양변 제곱했다고 생각해. 어차피 저기 루트 삼 말고 삼으로 쓰면 되니까. 얘랑 얘랑 거리 공식 쓰면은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어 얘가 마이너스 일 영이잖아요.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로그 a의 x의 제곱. 얘가 삼. 여기까지 됐나? 빼자. 아래에서 위에 거 뺄래. 그러면 아래에서 위에 거 빼면 이엑스 플러스 일은 이. 없어질 거니까. 따라서 x 얼마? 이엑스 얼마? 일. x는 이분의 일. 자, 그럼 얘 지금 좌표는 이분의 일, 로그 a의 이분의 일. 이제 원방에 다시 대입해줄까? a 구하면 되잖아. 여기다 넣을게. 여기다 넣으면은 사분의 일 플러스 로그 a의 이분의 일의 제곱이 일. 로그 a의 이분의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가 아니고 그냥 사분의 삼. 그죠? 그러면 로그 a의 이분의 일은 뿔마 이분의 루트 삼. 근데 요거는 요거 y 값인데요. 양수 나와요? 음수 나와요? 음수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로그 함수 a랑 만나면서 b가 아닌 점이니까. 그럼 얘는 음수 마이너스밖에 안 되겠네. 다시 지수로 바꿉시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승, 얘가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분의 일이니까 양변 마이너스 마이너스 취해줄까 일단. 그 다음 양변 지금 a의 루트 삼 승 궁금한 거 아니야? 양변 제곱. 그럼 얼마예요? a 루트 삼 승은? 그냥 문제에서 준 대로밖에 안 썼습니다. 머리 쓴 거 하나도 없어요. 그죠? 다 머리 안 쓰고 그냥 선분 길이 썼고 원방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밖에 안 했어요. 이십일 번. 이십일 번까지는 볼게 얘들아. 알겠지? 에? 이런 거 틀렸어? 코사인 제곱 세타를 바꿔야지. 그치? 둘 다 동시에 보고 있을 순 없어. 코사인 제곱을 뭘로 바꿀 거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게. 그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얘가 일이구나. 그러면 이거 분배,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삼 사인 제곱 세타는 플러스 이 넘기니까 마이너스 일. 사인 제곱 세타. 뭐야, 삼분의 일? 하나만 더 보자. 너무 싱겁다 이거, 그지? 나 이십, 아니다, 다 보자. <laughs> 몇 문제가 안 남았네. 아, 일 등급 이십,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까지만 보고 끝낼게. 알겠지? 차 타게 해줄게. 어, 봐봐, 봐봐. 자, 사인, 코사인 갖고 해야 되는데, 일단, 일단 저거 뭐 할까?
제곱할까? 어, 사인 플러스 코사인 제곱하면 뭐야? 일 플러스 이 사코는 사코의 제곱. 여기까지 됐나요? 어, 괜찮지 이거? 옆으로 넘기면 얘들아 사코의 제곱 마이너스 이 사코 마이너스 일은 영인가? 뭐 치환할 사람 치환해도 되는데 그냥 어차피 이 차 방정식 나오겠지? 사코에 관한 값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쓸게요. 사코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루트 팔이면 이 루트 이잖아. 약분하고 나면은 일 뿔마 루트 이. 일 플러스 루트 이 아니면 일 마이너스 루트 이인데 얘들아 뭐야? 뭐야? 우리 집에 가야 되니까 빨리 말하는 게 좋을걸? 둘 다? 아니야? 아는 사람 아무도 없나? 다 틀렸나? 둘 중에 뭐밖에 안 될까? 왜? 왜 이거밖에 안 될까? 얘들아 둘이 곱했지? 근데 사인의 범위가 뭐야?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지? 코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지? 둘이 곱하잖아? 둘의 곱한 범위가 뭘 것 같아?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야. 제일 큰 애를 곱해도요 일을 못 넘어. 근데 일 플러스 루트 일을 넘잖아. 얘는 어떤 수를 이 범위에 있는 어떤 수를 갖고 와도요 일을 못 넘어요. 근데 옛날에 부등식 배울 때 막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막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막 작은 수 이상 큰 애 이하 했던 거 있지? 그건 똑같아. 아니면 생각해도 되잖아. 일을 못 넘지. 어떤 수를 데리고 와도. 그죠? 그러니까 나 일보다 큰 건 지워야 돼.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십오까지만 할게. 얘다 이십오. 얘다 탄젠트는 진짜 쓸모가 없어. 그지? 탄젠트 뭐분의 뭐로 바꿀까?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꾸자. 알겠지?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꾸면은 삼 사인, 삼 사인 마이너스 사, 어, 코사인분의 사 사인은 사 이렇게 써도 되지? 양변에 코사인 곱해도 되나요? 양변에 코사인 곱하면 삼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사 사인은 사 코사인, 삼 사인 코사인은 넘기면 사에다가 사인 플러스 코사인. 방금 문제랑 똑같은데? 그치? 방금 문제에서 그냥 계수만 생긴 거 아니야? 양변 제곱할까요? 양변 제곱할게. 양변 제곱하면은 구 사인 코사인의 제곱은 십육에다가 일 플러스 이 사코. 똑같이 방금 문제랑? 옆으로 넘기면 구 사인 코사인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십육은 영. 구 일에 사, 사 마이너스 밑에. 그럼 얘들아 사코가 될 수 있는 거 사코는 마이너스 구분의 사거나 또는 사인데 여기서 뭐 버리라고 했어?
어? 일보다 큰 거 버려야지. 안 돼, 안 돼. 무조건 얘야, 무조건. 뭔가 얘가 될 것 같잖아. 절대 안 돼. 얘. 그럼 얘다 여기다가 이쁘게 대입해가지고 사인이랑 코사인 더한 것도 구하세요. 결론적으로 문제에서 묻는 건 그거니까. 아니면 뭐 이거 사로 나누든가. 알겠죠? 오답이랑 그래프 일 등까지 다 풀어오세요.